차들어 커피야.
여러분, 미국이 무엇입니까? 언제나 똑같은 이름입니다. 우리들의 주적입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여러분들은 악랄한 미국을 확실하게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개소리 집어쳐! 무슨 미국이 어쨌다는 거야?
어따 대고 신성한 우리 조국의 불질이야.
뭐 미국을 욕하는
너는 총살감이야 임마.
반동이다!
야, 이 빨개
라고!
안 되겠어. 쏩시다.
미군들이야. 빠져나가자.
Arrest them! Arrest them all!
루아니. 그래, 심영이 잡았나?
놓쳤어. 다 잡았는데 택시를 타고 도망쳐.
아유, 이런 꼴통 같은 놈. 너 같은 놈들 때문에 정말 힘들다.
뭐예?
놈들세. 천천히 해도 돼. 오늘은 나도 시간이 많아.
미군이 잘 알아서 해결하겠지.
이보시오. 이보시오.
여기가 어디요?
백평원이야. 심영, 내가 당신 살렸어.
뭐요?
당신 다행히 종아리 비켜가서 목숨을 구하는 거야.
뭐야? 미군 양반 고맙소.
자, 당신 목숨을 건져줬으니 이제부터 수사에 들어가도록 합시다.
그건 무슨 소리요?
사령관 각각에서 화가 단단히 나셨어. 오늘 결정적으로 현장에서 체포되는구나.
이 무슨 병신?
어차피 당신은 정신이 아니면 사형이야. 알겠어?
아휴, 미군이 아니라 모두가 반동놈의 새끼들이야.
바른 대로, 바른 대로 말해보시오. 이건 미국 체면에 관한 일이야. 그냥 덮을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봐, 미군 동무. 나 미국 아니라고요.
거짓말이야, 거짓말. 너를 속이고 있어.
김두한이가 있어. 김두한이 패들 말이요. 알겠어?
God damn! 아니야, 절대로 아니야. 이게 뭐가 잘못돼 있어. 이런 짓을 할 리가 없어.
이거 아주 웃기는 친구입니다.
Are you laughing? You seem very relaxed.
아니, 못한다고요.
Communist?
그렇소.
Is that so? That's why you didn't hesitate to answer.
그렇소. 나를 죽여주시오.
죽여달란 말이오.
Crazy man. All right. That was man was choose.
아니,
I will keep my word.
뭐라고? 이게 무슨 소리야?
What kind of execution for your death sentence do you want? There is hanging, shooting.
이보시오, 이보시오.
Well, in America we have a gas chamber, but it's not for that place.
직무태만이에요. 안 그랬어? 직무태만이에요.
젠장, 내가 너무 안일했어.
된다고요. 나 좀 살려주시오.
Hanging is good, I think.
예, 예. 부탁이요. 제발 용서하시오.
Sounds entertaining. MP, take him.
Yes, sir.
안 돼! 안 돼! 안 돼! 말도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이보세요.
여기가
병원이요.
그만.
미군
정신 차리셨어? 나 상하이요. 상하이죠?
이 반동놈의 새끼.
이보세요. 당신 내 왔습니까? 당신 이리로 와서 내 병원 큰일 났습니다.
의사 양반! 나를 좀 지켜주시오. 부탁이요.
안 돼요. 곧 그니 오신다고 했어요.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아, 환자한테 지금 뭐 하는 거야? 안정을 취해야 될 거 아니야?
뭐라고요?
어?
그렇습니까? 전 그럼 나가보겠습니다.
뭐요? 반동 양반! 고맙소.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이젠 말하지만 사실 난 당신 많이 좋아하오.
뭐라고?
사랑하오. Let's go!